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깨 턴 하세요 그러면은 이 어깨만 돌려. 구독과 좋아요 꾹꾹! 안녕하세요, 김정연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은 어깨 턴은 도대체 어디까지 해야 돼요? 할 때 제가 어디까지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, 진짜 많은 분들이, 저 이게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나이 때문에 어깨 턴이 안 돼요, 이런 <laughs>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. 여러분, 70세, 80세, 90세 어른들도 어깨 턴 충분히 하십니다. 말 그대로 어깨 턴은 나이랑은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뭐랑 상관이 있냐? 유연성. 그래서 조금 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좀 덜 돌아갈 수는 있겠죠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큰 상관이 있지는 않습니다. 이 어깨 턴을 유연성과는 상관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나는 너무 뻣뻣해서 안 돌아가요. 물론 가능합니다. 근데 어쩔 때 많이 안 돌아가냐면 이 골반을 잡았을 때 많이 안 돌아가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깨 턴 하세요 그러면은 이 어깨만 돌려요. 그래서 어떻게 되냐? 척추각이 바뀌게 됩니다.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. 어깨 턴을 할 때 돌아가는 만큼, 올라가는 만큼만 해도 되는데 사람마다 다르겠죠, 그 정도는. 근데 중요한 건 척추각이 바뀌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척추각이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돼요? 머리도 움직이고 나머지 내 몸도 출렁출렁 움직이게 되죠. 하지만 덜 도는 것 갖고는 큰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. 왜냐? 힘이나 그 외에 임팩트의 정확도를 높이면서 모든 걸 리커버리 할 수가 있는데 어깨를 돌리기 위해서 척추가 바뀌어버리면 나머지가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. 그럴 바에는 이 어깨 턴을 할 때 그냥 드는 만큼만 드세요. 나 이만큼밖에 안 들려고 하면 이만큼만 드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쳐야 되냐면 문제는 이 척추각이 바뀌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늘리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백스윙은 들면 들수록 늘어납니다. 하지만 왜 적게 올라가냐? 이 공을 세게 치려고 해서. 왜냐? 드는 것보다 내려오는 거에 투자를 더 많이 하기 때문인데요. 여러분 분산 투자하세요. 안전하게 백스윙은 백스윙만큼만 더 투자를 해주시고 다운스윙은 다운스윙만큼 투자를 해주셔야 되는데 얘를 반반의 비율로 나눠야 되는데 백스윙은 그냥 대충 올리고 다운스윙에만 집중을 하면 다운스윙이 백스윙의 영향을 받아서 잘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어깨 턴도 마찬가지예요. 쭉 들 때 여기서 올라가는 만큼만 드세요. 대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조금씩 조금씩 늘리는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다운스윙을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하면서 이 어깨 턴을 올라가는 만큼만 돌리시면 돼요. 근데 내가 올라가는 만큼만 해서 더 늘리고 늘리고 했는데도 잘 안 늘어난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골반을 좀 더 오픈시키는 느낌을 가지셔도 훨씬 좋습니다. 그러면 어깨가 더 부드럽게 오픈이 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어깨 턴이 더 자연스럽게 되겠죠. 여러분들 가끔 잊으시는 분들인데 이 목은요 돌아갑니다. 무슨 말이냐면 머리 놔두고 목 충분히 돌아가니까요. 이 목이랑 같이 움직이려고 하지 마세요. 그럼 척추각 변하니까 이 머리 놔두고 척추각 유지한 상태로 들리는 만큼만. 그래서 여기서 내가 더 들어보고 싶다 그러면 더 드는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서 유연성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어깨턴의 범위를 넓혀가면 되겠죠. 그렇게 하시면서 골프 재밌게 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레슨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